힘 빠지는 조합 아닌가?
응, 응, 응.
자, 태풍, 태풍, 태풍. 뿌리를 쓸까?
일단 대규모 주문받는 사람만 써볼게.
뿌리를 써야지. 아, 주반 두 번.
응.
음.
한 번 반사하는 것만으로도 크니까.
음. 뒤에 법사.
응. 반사했어.
시도, 도적
도적 스턴.
음.
극장,
도적 급장이야.
낙마,
도적 공포.
응,
서리구슬, 어시돌끝, 시돌끝, 동결,
나 동결, 삼 초.
응.
허리에 급장 쓸 거야.
서리, 아, 서리 그, 그 잘랐어.
오케이.
회피,
응,
와, 비 한 방 크게 떴나 보네.
응.
질주,
둘 다 스턴.
도적 뿌리.
도적 같게 다시.
음.
회피, 희망, 시도,
법사 그거 턴만 막아줘. 아니다.
법사 뿌리.
얼방,
쟤 뭐야?
한파, 얼방 끝, 얼음 끝,
도적 공포.
잘랐어.
도적 회바. 도적은 진짜 안 되겠다. 우리한테는.
응.
동결 해제. 어, 됐네.
환기, 질주, 냉정,
나 변이, 변이 실명.
음. 피 치워지네.
질주.
잡았어.
공포. 발구르기.